비엠더블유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이자 남한 도로 위에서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는 궁극의 럭셔리 머신입니다. BMW 엑스에잇은 단순히 새로운 모델이 아닙니다. 그것은 힘, 품격, 그리고 최첨단 기술의 완벽한 조화로 만들어진 존재감 그 자체입니다. 먼저 BMW 엑스에잇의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크고 강렬한 존재감, 그리고 BMW 특유의 정체성을 더욱 고급스럽게 다듬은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빛나는 illuminated kidney grille, 예리한 레이저 엘이디 헤드라이트, 그리고 매끈한 테일라이트까지 이 차는 한눈에 봐도 최고라는 단어가 어울립니다. 서울 강남 한복판에서도 부산 해안도로에서도 엑스에잇은 누구나 돌아보게 만드는 존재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비엠더블유는 이 실내를 마치 개인 전용 제트기처럼 설계했습니다. 분위기에 따라 변화하는 ambient light, 최고급 가죽 시트, 그리고 끝없이 펼쳐지는 파노라마 glass roof. 손끝이 닿는 모든 부분이 정교하고 부드럽습니다. 앞좌석뿐 아니라 뒷좌석 승객도 마사지, 온열, 통풍 기능까지 모두 누릴 수 있으며 그야말로 움직이는 private lounge입니다. 후드 아래에는 비엠더블유의 진짜 힘이 숨어 있습니다. 강력한 브이에잇 엔진이 탑재된 엑스에잇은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스포츠카 수준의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몇 초면 충분하죠. 여기에 비엠더블유의 상징적인 슬리브 사륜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남한의 산악도로나 고속도로에서도 완벽한 접지력과 균형감을 제공합니다. Adaptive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주행감을 자동으로 조절하며 엔진 사운드는 깊고 묵직해 운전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기술 또한 비엠더블유의 최고 수준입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한 최신 iDrive 인터페이스로 터치, 음성, 제스처까지 모두 지원합니다. 에이아이 주행 보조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삼백육십 도 주차 카메라 등 모든 기능이 운전자의 편안함과 안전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서울의 복잡한 도로에서도 엑스에잇은 당신을 항상 여유롭게 만들어줍니다. BMW 엑스에잇은 단순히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퍼포먼스와 품격의 상징입니다. 스포츠카의 심장을 가진 동시에 럭셔리 세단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강남의 도심에서도 제주도의 자연 속에서도 엑스에잇은 운전하는 사람의 성취와 취향을 보여주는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세부 디테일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Crystal gear selector, 하만카돈 또는 바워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 부드럽게 닫히는 soft close door까지 비엠더블유는 모든 부분에서 완벽을 추구했습니다. 이 차를 운전하는 순간 내가 특별한 사람이다 라는 느낌을 자연스럽게 받게 됩니다.
BMW 엑스에잇은 기술과 감성의 결정체입니다. 비엠더블유가 쌓아온 모든 노하우와 열정이 이 한 대에 담겨 있습니다. 운전하는 순간마다 그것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하나의 경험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 당신이 파워와 럭셔리 둘 다 포기할 수 없는 사람이라면 BMW 엑스에잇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차는 비엠더블유의 미래이며 자동차가 어디까지 진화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오늘.